86 이후에 리치 그린입니다. 그 오아시스 블루 파란색이 없어지고 이 리치 그린이라고 해서 컬러가 새로 생겼는데, 요거는 이제 스탠다드 모델입니다. 스탠다드는 이렇게 좀 휠이 크롬이랑 블랙이랑 투톤이랑 섞여 있어요. 그리고 패브릭 시트가 들어가 있고, 프리미엄이랑 다르게 이제 뭐 열선 시트도 없고요. 그리고 25년식으로 바뀌면서 이 전방 충돌 감지 센서라든가 이 주행 보조 장치가 들어있기 때문에 옵션이 두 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. 그래서 금액이 조금 올라갔어요. 25년식 다 끝나고 이제 26년식으로 판매가 되니까 26년식으로 구매하셔야 됩니다. 뭐 26년식 모델도 뭐 조만간 뭐 나올 것 같은데, 이제 뭐 요런 희소성 있는 컬러 원하시는 분들은 좀 계약금 넣고 대기 타신 게 좋습니다. 86이라는 차가 워낙 좀 한정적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찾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할인이 없어도 구매 많이 하세요. 뭐 애플 카플레이 같은 건 이렇게 유선으로 좀 꼽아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차가 또 빠른 게 전부는 아니거든요. GTI라든가 그 아반떼 N보다도 이 86 타신 게 더 좋은 게 86 은근히 또 예민하기도 하고, 뭐 스티어링 휠도 작아서 조향하기도 편하고, 이 스티어링 휠도 조향할 때 좀 1mm 이런 느낌도 많이 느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예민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시트 포지션도 낮은 데다가 무게중심도 굉장히 또 낮고요. 하체 잡음이 또 많이 올라오는데, 잡음이 많이 올라오는 거는 이제 차를 좀 많이 느끼라면서 노면을 많이 느끼라는 뜻에서 이렇게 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86 26년식 하실 분은 연락 주시면 출고 좀 빨리 해드릴 테니까 계약금 넣고 좀 대기하시기 바랍니다. 카운터가 적이 안 되신 분들이 타면은 굉장히 좀 위험한 차고 마른 노면에서 돌아버리기 때문에 카운터 못 치신 분들이 타면은 좀 많이 위험합니다. 반대로 좀 카운터 잘 치시는 분들이 타면은 굉장히 재밌는 차죠, 86이라는 차가.